이제 이전 강의에 이어서 차수와 일차식이 뭔지 살펴보도록 할게. 여러분 다섯 가지 개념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항, 상수, 항, 그리고 계수, 다항식, 단항식. 알겠니? 그러면 이제 새로운 개념 들어가 봅시다. 먼저 차수. 자, 여기서 차수라는 개념이 등장하면 여러분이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어설프게 기억하고 있다면 계수와 차수를 헷갈릴 위험이 굉장히 높다. 알겠니? 계수가 뭐였니? 짚고 넘어가자. 계수가 뭐야? 여러분 대답해야지. 계수는 바로 문자를 포함하고 있는 항에서 문자 앞에 곱해져 있는 수였지, 그지? 계수는 그런 거야. 그에 반면에 차수는 바로 어떤 항에서 문자가 곱해진 개수입니다. 알겠니? 예를 들어서 오 곱하기 x 곱하기 x 이런 다항식을 혹은 단항식을 줄여 써볼까? 오, x 제곱. 됐어? 그럼 얘는 단항식이기도 하면서 다항식이기도 하면서 하나의 항이기도 하지, 그지? 그러면 이 항에서 문자 x가 곱해진 개수는 몇 개야? 두 개가 곱해진 거지. 바로 이 이를 오엑스 제곱이라는 항의 차수라고 부르는 거야. 알겠어? 그럼 또 다른 예를 들어볼게. 마이너스 삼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그럼 안 줄였어도 사실 알겠지. 이 항의 차수는 어떻게 돼? 삼이 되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 다음 다항식의 차수는 그럼 어떻게 정할까요? 다항식의 차수. 예를 들어서 이런 다항식을 생각해보자. 마이너스 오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와이 제곱. 자, 그럼 이런 다항식은 내가 차수를 삼 차라고 해야 할까? 이 차라고 해야 할까? 아니면 뭐 오 차라고 해야 할까? 헷갈리겠지, 그지? 그래서 다항식의 차수는 이렇게 부르기로 약속할 거야. 어떻게? 다항식을 이루는 각 항의 차수 중에서 가장 큰 값을 그 다항식의 차수라고 부르기로 할 거야. 그렇다면 선생님이 쓴 이 예시에서, 예시에서 다항식의 차수는 몇 차라고 하면 되겠니? 삼 차라고 하면 되겠지. 되니? 그 다음으로 일 차식이 뭔지 알아보자. 일 차식은 바로 차수가 일 차인 식이야. 뭐라고? 차수가 일인 다항식. 알겠니? 그러면 선생님이 위에서 예를 들었던 마이너스 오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와이 제곱 얘는 일 차식이라고 할 수 있을까? 아니지, 그지? 쟤는 몇 차였어? 삼 차였잖아. 맞아? 차수가 너무 높아. 차수가 일인 다항식을 예로 들어보면 뭐 이런 게 있겠지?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 이런 거. 맞니? 혹은 뭐 마이너스 이 플러스 b 이런 거. 차수가 일인 다항식 얼마든지 여러분이 생각하실 수 있겠지. 알겠습니까? 오늘은 차수, 다항식의 차수, 그리고 일 차식만 알면 돼. 알겠니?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문제 다섯 개 한번 단순하게 풀어봅시다.
다음 다항식의 차수를 말하고 일 차식을 모두 고르시오. 먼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다항식의 차수를 따져봅시다. 일 번부터 볼게. 오 마이너스 이에이야. 맞니? 그러면 얘는 상수항과 그 다음 일 차인 항이 합해져 있는 거지, 그지? 그럼 얘는 최고차가 몇 차니? 일 차지. 그래서 일 번의 다항식은 일 차라고 얘기해주면 되겠다. 되나? 그 다음 이 번은 어때? 이 번은 이엑스 제곱 그리고 칠이라는 두 가지의 항이 더해져 있는 다항식이지, 그지? 그러면 몇 차라고 하면 되겠어? 이 차라고 하면 되겠네. 괜찮지? 그 다음 삼 번. 이는 상수항, 여기는 x제곱, 그 다음 여긴 x 한 개. 그러면 최고 차수는 몇 차? 이 차. 그러면 이 전체 다항식의 차수도 이 차라고 얘기하는 것이다. 그 다음 사 번 볼까요? 사 번을 보면 얘는 따로따로 쓰면 어떻게 돼? 오분의 삼 더하기 오분의 이엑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어찌 됐든 이 다항식의 차수는 뭐라고 하면 될까? 당연히 일 차라고 하면 되겠지요. 됐습니까? 그 다음 마지막 오 번. 얘는 y가 세 번 곱해져 있네. 그러면 최고 차수는 삼 차니까 따라서 다항식의 차수도 삼 차라고 얘기해주면 되겠다. 그럼 우리 이제 일 차식을 형광펜으로 골라볼까? 일 차식 먼저 일 번 일 차식이었고요. 그 다음 사 번이 일 차식이었습니다. 따라서 일 번과 사 번만이 일 차식이 되겠네요. 참고로 이 번과 삼 번 같은 경우는 이 차식이라고 부르고 오 번과 같은 경우는 삼 차식이라고 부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뭐 연습 삼아서 우리 딴 것도 잠깐 볼까? x 오 제곱 플러스 육 이런 다항식이 있다고 치자. 그럼 얘는 몇 차식? 오 차식. 오케이. 조금 더 어려운 거 해볼까? y의 n제곱 마이너스 오와이. 자, 요런 거는 몇 차식이라고 하면 될까? 똑같아. n차식이라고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차수, 그리고 뭐였더라? 차수랑 뭐 있지? 어, 차수랑 다항식의 차수, 그리고 일 차식. 요 세 가지 개념 반드시 기억해 놓기를 바래. 어, 그럼 다음 강의에서 봅시다. 안녕!